오른팔을 겨드랑이에 밀착해서 꽉 잡아두지 않으면 오른팔이 클럽을 돌리게 되므로 오른팔의 윗부분을 가슴 옆에 꽉 붙입니다. 왼팔도 마찬가지로 몸체에 밀착해서 몸체 회전에 따라서 가슴 앞으로 가로질러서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 백스윙 평면의 비밀, 몇 가지의 기본 tips, 적절한 waggle을 하고 양손, 양팔, 어깨, 그리고 어깨가 둔부를 끌어올리는 순서로 백스윙을 시작하며 백스윙하는 동안 시종 그의 평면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그의 백스윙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 적당한 자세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 벤 호건, waggle은 연습 스윙의 축소판이다. 클럽을 뒤로 가보게 됨으로써 실제로 가야 할 통로를 알고 느끼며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되도록 조절할 수 있다. 벤 호건, waggle에서 왼손은 컨트롤하는 손이다. 오른손은 왼손에 따라 움직인다. 클럽을 뒤로 waggle 할 때는 오른 팔꿈치가 우측 허리의 전면을 친다. 이때 왼쪽 팔꿈치는 약간 돌출되고 팔꿈치 아래쪽은 조금 비틀려 왼손은 볼에서 삼 인치 정도 목표를 향해 나간다. 앞으로 waggle로 양손이 볼 쪽으로 돌아올 때도 왼손은 볼에서 이 인치 목표를 향한다. 벤 호건, 양손, 양팔, 어깨, 그리고 어깨가 둔부를 끌어올리는 순서. 벤 호건, 백스윙에서 왼쪽 무릎이 수평면상에서 아래로 앞으로 떨어지지 쓰러지지 않기. 샘 스니드, 벤 호건, 발, 다리 안쪽 근육이 사용돼 왼쪽 무릎이 자연 우측으로 굽어들면 흔히 일어나는 무릎이 앞으로 쓰러지지 않는다. 벤 호건, 백스윙을 실제로 이해하려면 두 어깨의 동작을 분명하게 마음속에 새겨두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는 것으로 족하다. 벤 호건, 양팔의 윗부분과 몸체 옆 밀착이 오른팔을 몸 가까이 유지시킵니다. 몸과 팔의 분리는 부상의 위험과 몸의 긴장을 높입니다. 팔과 몸체가 느슨하면 클럽 헤드를 그냥 들어 올려서 팔로만 백스윙하고 손목 안정이 힘들어 평면을 이탈합니다. 평면에 따라 백스윙을 하면 스윙을 몇 번 반복하더라도 클럽은 같은 길을 통하여 운행된다. 벤 호건, 클럽 페이스를 열어서 어드레스 할 때 팔과 몸체가 느슨하면 클럽 페이스가 심하게 열려 shank가 납니다. 어드레스 때 클럽 페이스를 열어놓으면 백스윙 top에서 과도히 열리고 스퀘어면 열리게 올라가면서도 과도히 닫히는 문제의 해결책은 양팔과 몸체의 밀착, 그리고 왼팔이 클럽을 돌리는 것으로 양팔과 몸체의 밀착이 무너지면 클럽 헤드의 스퀘어 정렬은 무의미. 컴퍼스가 원을 그릴 때 축이 기울면 안 되듯이 오른팔이 클럽을 돌리면 축이 기웁니다.
백스윙에서 왼팔 펴기는 삼각근이고 오른팔 굽기는 승모근에 의합니다. 그래서 팔과 밀착된 몸체 회전으로 왼팔, 양손, 양팔, 클럽은 올라갑니다. 클럽을 돌립니다. 임팩트 순간 오른 손목 스냅, 왼 손목, 외전 장타와 정확한 다운 블로우의 비밀은 임팩트 순간 오른손이 왼손 아래에 있는 왼손 손목 외전에 있습니다. 드로우와 페이드 구질은 왼손 손목 외전, 오른 손목은 아래에 스냅이 기본. 양팔과 겨드랑이 몸체를 밀착할 때는 그 상태로 있으려고 하는 타성 관성, 무력감을 조심해야 밀착을 유지하고 손목 사용을 막아 양손목이 안정됩니다. 오른팔을 겨드랑이에 밀착해서 꽉 잡아두지 않으면 오른팔이 클럽을 돌리게 되므로 오른팔의 윗부분을 가슴 옆에 꽉 붙입니다. 왼팔도 마찬가지로 몸체에 밀착해서 몸체 회전에 따라서 가슴 앞으로 가로질러서 올릴 수가 있게 됩니다.